자, 안녕하세요. Juns Kim입니다. 어, 구형투싼 그 에바 온도 센서가 이상이 있어서 지금 교환을 할 겁니다. 자, 교환은 순서가 원래 정상적으로는 이 앞쪽에 있는 데크를 다 뜯어내서 교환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. 지금 이 부분을 뜯어서 에프엠이 아니라 에이엠 방식으로 제거를 한 다음에 온도 센서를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안에 있는 거를 요 안에 있는 거를 빼내고요. 그다음에 양쪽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빠집니다. 빠지고 요 힌지 부분에 있는 고정되어 있는 요 핀을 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그림에 나와 있는 요거 요 밑에 있는 팬, 팬을 맨 밑에 팬 세 개를 나사를 풀어서 팬 먼저 빼시고, 그 다음에 요거 순서, 그 다음에 요거 요 위에 거를 빼시면 됩니다. 자, 에바센서가 보이죠? 에바센서 요거는 기존 거를 제거를 못합니다. 그냥 놔두시고요. 최대한 에바 안쪽에다가 센서를 고정시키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Juns Kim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